어, 특별히 일 년을 살아오면서 이 추수감사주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오늘 여러분들의 감사의 제목은 혹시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 어떤 것을 감사해야 될까? 어, 모든 것이 다 그냥 두리뭉실하게 싹 다 하나님 다 은혜이고 다 감사입니다. <clears throat> 맞죠? 정말 맞는 말입니다. 근데 어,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세세하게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기록하는 습관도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후원하는 일본에 계시는 조창윤 목사님, 선교사님의 그 사모님도 어, 전도사님이시거든요. 대신대를 졸업하신 전도사님이신데 어, 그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그분이 자신의 삶 가운데 선교사의 삶을 살면서 감사에 대한 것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감사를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기록을 해 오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모인 지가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되어 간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번에 이제 일본 성지대에서 책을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게 끝나면은 이제 그 사모님의 감사 일기들을 이렇게 또 책으로 한번 펴내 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은혜를 나누었었는데, 어, 우리는 이 감사의 제목들을 너무 쉽게 쉽게 무심코 놓치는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의 감사가 생길 때마다 그 감사의 제목들, 감사의 내용들 한번 기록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의 신앙에 큰 의미가 될 것이고 큰 도전이 될 것이고, 또 힘들고 낙심될 때 그 감사의 기록들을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셨지라고 또 깨닫고 기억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본문 말씀은 성찬에 대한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과 함께 식사의 장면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추수감사주일과 오늘 물론 성찬 예식이 준비되어 있지만은 이 본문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 어, 주중에 계속 말씀을 읽으면서 고민되어졌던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어, 뭐 몸, 몸 먹을 수 있지. 그래, 먹을 수 있지. 근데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하반절에 너희가 이것을 다 마시라라고 하며 이십팔 절 하반절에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들을 때 아마도 별로 그렇게 거리낌이 없었을 겁니다. 그냥 늘 어렸을 때부터 신앙의 교육을 받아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자연스럽게 목사님 주시는 것을 먹고 잔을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언약의 피입니다. 자연스럽게 받아서 먹었습니다. 근데 그게 몸에 배어져 있고 익숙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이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오늘 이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가졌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 말이 과연 어떠했을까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구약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구약 성경에서 피를 먹으면 안 된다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또한 레위기서 십칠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레위기서 십칠 장 십 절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래서 피에는 생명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피를 먹지 말라라는 것이 레위기에서의 말씀에 이 성결법전에 기록되어 있듯이 이 고대 이스라엘들, 첫 출애굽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율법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피를 먹는다라는 그 말이 처음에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불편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린 양을 잡아서 유월절 날 그 피를 제단에 뿌리는 거 정도는 뭐 그렇게까지 해왔으니까 우리가 오케이, 늘 그렇게 해왔고 성경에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 근데 왜 예수님이 이 유월절 날 저녁 마지막 만찬 시간에, 물론 그들은 마지막인지도 몰랐겠죠. 어찌되었든 예수님이 나의 피, 곧 언약의 피, 이 피를 마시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
어, 참고로 여러분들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 시대 때 그 성전에서 유월절날 이 양과 소를 몇 마리 정도 잡았는지 아시나요? 어, 유대 학자들 요셉, 어, 뭐 요세프, 요세비우스나 아니면은 주변에 뭐 미시나 미드라시, 탈무드 이런 이제 주변에 그 성경 외에 이스라엘의 책에 보면은 그 유월절 날 어린 양이 약 한 이십만 마리가 잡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이 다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올라왔으니까 그 속죄를 하기 위하여서 그 피를 얼마나 많이 잡았겠습니까? 제사장은 계속해서 잡는 겁니다. 양을 계속 하루 종일 양을 잡는 겁니다. 그러면 그 양의 피를 제단에 계속 막 뿌리는 겁니다. 근데 기록에 의하면은 약 한 이십만 마리를 잡았다라고 그렇게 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그, 그들에게 머리의 이미지는 피, 그러면 제단에 뿌리는 것이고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 피에는 생명이 있는 것이다라는 그러한 것들이 가득 찬 몸에 배어 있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갑자기 몸도 먹으라, 그리고 피도 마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몸도 먹으라는 것도 뭔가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입다 장군의 딸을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 외에는 인신제사를 하나님은 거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볼 때 예수님이 내 몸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라고 했을 때 그 초기 이스라엘 예수님의 특별히 열두 제자였던 그 이제 제자들이 그 자리에서 받아 먹고 마셔야 될 그 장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상당히 불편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먹고 마시라라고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을 하였을까? 결국 이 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모습이 어디에서 우리가 찾아내어야 되냐 하면은 바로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출애굽을 하기 직전에 이제 유월절을 보내야 되는 장면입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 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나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라고 이제 유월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가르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집트 땅을, 애굽 땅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첫 출애굽의 여정의 첫 출발점이었던 유월절에게는 다섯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언급드렸듯이 흠 없는 어린 양 수컷을 취하는 겁니다. 흠 없는 어린 양 수컷을 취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당시에는 뭐 제사장이라든지 어떤 이런 직분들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집의 아버지가, 그 집의 아버지가 그 양을 취하여서 각을 뜨고 잘라서 이렇게 제물을 준비하였고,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어린 양의 피를 접시 같은데 대야에 다 발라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알고 있듯이 문설주와, 문설주와 문인방에다가 이렇게 다 바르죠. 그 발랐던 이유가 이후에 죽음의 사자가 다른 곳은 다 넘어가는, 그래서 Passover 유월 넘어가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유월절 날 그렇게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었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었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너희들은 이것을 매년 기념하라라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우리에게 있어서 유월절, 유월절의 개념, 출애굽의 개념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어린 양을 잡는 것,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어지냐, 앞서 언급드렸듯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가는 일이 거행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월절 그 Passover라는 그 말이 그렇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던 것, 그거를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오늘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에도 동일하게 등장하듯이 어린 양의 고기를 파기하거나 버리거나 없애지 않았습니다. 그거를 다 먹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그걸 다 먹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살과 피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고, 오늘의 포커스는 왜 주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먹으라라고 하셨을까? 내 몸과 내 피를 먹으라라고 하셨을까? 이 초기에 유월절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위하여서 그들은 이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바르고 난 이후에 그들은 이것을 먹는 것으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져 갔다는 겁니다. 유월절은요, 어디까지 이어져야지 완성되어지느냐? 어린 양을 취하는 것, 어린 양을 제물로 삼는 것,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인방에 바르고, 그리고 그 남은 고기를 먹는 것.
그리고 뒤이어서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는 것처럼 매년 매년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까지가 유월절의 완성이었습니다. 어, 그럼 왜 그들에게 먹으라라고 했을까? 도대체 먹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었는가? 아, 사랑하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 유월절을 먹고 마시는 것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버지를 통하여서 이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들 계속해서 나누고 그 가정 가운데 유월절을 기억하고 출애굽의 사건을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무엇을 말하고자 했었냐면요, 이 식탁의 교제에서, 이 식탁의 공동체에서 어떤 것을 말하고자 했느냐 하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아, 이 어린 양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이집트에서 노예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던 백성이 새롭게 하나님의 백성의 이 자녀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은혜의 식탁의 교제였다는 겁니다. 언약의 식탁의 교제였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이제 양을 잡았으니까 먹고 마셔서 끝을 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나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기를 기대하며 이제 새롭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의 공동체의 그 식탁의 교제로 그들을 선택하여 부르시는 것. 지금까지 그들은 여전히 히브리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출애굽을 통해서 다시금 너희들은 나의 선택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보여주었느냐? 식탁의 교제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발견하냐 하면은 여러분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하셨 게 이스라엘 백성만 출애굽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이방인들도 있었고 객도 있었고 나그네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자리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그들도 똑같이 이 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법이 할례였고 그 법이 어린 양을 피를 바르는 거였고 그 어린 양을 먹는 거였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 먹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식탁의 공동체에 들어오게 되는 거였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만찬 유월절날 왜 자신의 몸과 자신의 피를 먹고 마셔라라고, 왜 먹으라라고 그렇게 언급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메시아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 것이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꿈꾸는 것은 첫 번째 정치적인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꾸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또 어떤 메시아를 기다렸느냐? 모세와 같은 자. 자신들을 지금 우리가 억압받고 있는 자신들이 이 힘든 상황을 새롭게 출애굽시켜줄 모세와 같은 리더.
그러한 측면에서 바라볼 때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으로 유월절날 그들에게 내 몸이다, 내 피다, 너희들이 먹고 마셔라 라고 했을 때 그 진정한 의미는요, 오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롭게 하나님의 백성의 그 공동체, 자녀 공동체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고, 그리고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그 자녀 공동체 속에 새롭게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의 새 언약의 식탁의 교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자신의 몸과 피를 먹으라고 하시는가? 결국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어린 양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 왜 그걸 먹고 마셔야 되느냐라고 질문한다라면 오늘 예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느냐? 너희들을 새로운 나의 식탁의 교제 속에, 나의 자녀의 공동체 속에 너희들을 초대하고 너희들을 품어주고 너희들과 함께 하겠노라고 새로운 새 언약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추수감사주일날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의 질문 앞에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제일 첫 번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과 피를 마실 수 있는 그 새 언약의 식사의 식탁의 공동체에 초대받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새 언약 안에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셔서 우리가 자녀됨을 공식적으로 보여주고 선언하고 하는 예식이 바로 성찬 예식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냥 단순히 어렸을 때부터 먹고 마셨기 때문에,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롭게 제자들에게 제시하는 겁니다. 새로운 새 언약에 너희들을 이끌어낼 메시아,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그 모세와 같은 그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새 언약 안에 너희들이 다시금 들어와라. 그리고 이것을 먹음으로, 예전에 첫 출애굽했을 때 그들이 먹음으로 유월절이 시작되었고 구원의 삶이 시작되었던 것처럼 오늘 너희들도 이 식탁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 살과 피를 먹음으로 새 언약의 공동체, 새 자녀로 함께 그 길을 걸어가자라고 오늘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의 감사는요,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인생 어려움에 이런 거 있을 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억하고 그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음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무나에게 예수님의 살을 주지 않습니다. 아무나에게 예수님의 피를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새 언약을 동참할 자, 그 언약의 길을 걸어갈 자, 그들에게 예수님은 몸과 피를 허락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또한 그 내가 그 자녀가 되었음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